안녕하세요, 샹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무과금으로 월드 경영을 하면서 이제 제가 뭐 딱히 루트라고 할 거는 없는데, 이제 그냥 제가 하는 방식을 뭐 꼭 월드 경영이라고 해가지고 꼭 잘해야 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날그날 이제 숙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그냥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일단은 델페 전진기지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7세대 말 3개를 장착을 했고, 마차는 뭐 5세대가 최대인가요? 아무튼 이제 2배 마차, 2배로 실을 수 있는 마차, 그리고 경영 레벨은 100레벨이고요. 이제 적재 가능 식량도 최대치입니다. 근데 지금 적재를 다 못하네요. 지금 식량이 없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식량을 어떻게 충당을 해야 될지, 식량이 조금 모자란데 이거를 어떻게 식량을 충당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갑자기 문제가 생겼네? 잠깐만, 이거 지금 잠깐만요. 식량이 모자라네? 식량이? 왜 이러지? 아, 조금 전에 보내서 그런지. 일단은 이제 보리 씨앗을 다 하는데, 이거를 행동력을 통해 가지고 하려면은 2씩 들어가는데, 2면은 45가 늘어나죠. 45. 하, 그러네. 이게 참 난감하네요, 이게. 전에 식량이 모자랐을 때 식량을, 아, 맞아, 맞아. 그게 있다. 이거 하도 안 써가지고 제가 이게 있다는 것도 몰랐네요, 지금. 아, 이거 있다. <laughs> 뺀 창고에 넣어놓기만 하고, 지금 이거 우유 있잖아요, 우유. 이제 모두 저장하면 안 되고, 한 100개만 꺼내볼까요? 100개? 100개만. 아, 이게 있다는 거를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계속 보리로만 하니까 이게 지금 별 쓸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만땅이니까 식량 모두 저장하면 충분하네, 이 정도면. 제가 정말 창고 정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장신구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laughs> 창고 정리를 못 해가지고 초밥도 막.
어쨌든 지금 월드 경영을 이게 검은사막 모바일이란 게임이 뭐 하드한 게임은 아닌데 이제 은근히 이게 자잘하게 해줘야 될 게 많은 게임이라 조금만 이걸 놓치면 막 인벤토리가 막 신화장식으로 막 꽉꽉 들어차 있고 좀 그러더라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무역품을 지금 저는 100%라 더 90%인데 일단은 제가 지금 유물용 카페트잖아요. 유물용 카페트면 저 같은 경우는 유물용 카페트가 몇 개인지를 봐요. 유물용 카페트. 그러면 카페트는 3000개잖아요. 그리고 유물 1600개, 용 2400개면 유물용을 사죠. 유물용. 그러면 유물하고 용을 삽니다. 카페트는 700개 사는데 지금 2900개니까 더 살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이제 최대 3200개 선에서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특산품을 취급하질 않아요, 웬만하면. 근데 지금의 경우에는 다 샀기 때문에 특산품이 또 글리시 마을에서 이문을 남기고 팔리기 때문에 특산품을 방금 샀어요. 그냥 빈 공간 채우기식으로. 그리고 글리시 마을로 갑니다. 저는 이제 목적을 어디에 주안점을 두냐면, 저는 이제 모든 마을에 그 친밀도를 최대치로 올려놓은 상태로 유지하는 거에 주안점을 맞춰서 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블랙펄이 나왔을 때 그거를 사야 되기 때문이죠. 한 번 나올 때마다 800펄인데 정말 잘 안 나와요. 근데 한 번 나올 때 800펄이기 때문에 그 횟수에 월드 경영을 했을 때 한 1000펄이 벌립니다. 그 800펄 한 번 나온 걸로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모든 마을에 친밀도를 최대치를 채우는 거를 주안점으로 해서 무역을 해요. 월드 경영을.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모든 마을을 다 돌아다녀요. 케플란도 가고 알티노바부터 해가지고 뭐 유적 발굴지도 가고 뭐 서부 경비 캠프까지 다 갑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돈은 얼마 못 벌어요. 돈은 이건 세 개가 다 팔리기 때문에 세 개를 일단 팔고, 까마귀 상단의 영역은 무조건 삽니다. 블랙펄하고 다른 건 안 사요. 그리고 식량 사고, 인형 옷장 덮개죠. 인형 옷장 덮개면 인형 덮개 옷장 다 살 수가 있어요. 3000개가 안 되니까 다 사고, 이거는 무게가 공간이 없고, 이제 다시 이제 하이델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영지로 세렌디아 쪽에 영지가 아이고 됐다. 세렌디아 쪽에 영지가 있으니까 이제 일단 영지로 가야 돼요. 영지로. 식량을 보급하기 위해서, 한 번에 끝내기 위해서. 또 한 번에 못 끝내는 또 그런 타이밍이 발생하긴 하는데 그땐 또 두 번 해야 되거든요. 이번엔 다행히 델페 전진기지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낼 수가 있어요. 뭐 하이델에서 아니 글리시에서 출발한다든지 하면 한 번에 못 끝나죠. 끝에 이제 알티노바나 갔다가 뭐 이제 타리프까지 갔다가 이제 끝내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때는 하이델로 다시 오면 이제 재판매가 안 되니까. 여기서 또 3개가 팔리네요. 3개가 팔려요. 이렇게 팔고 이제 영양식은 꼭 필요할 때만 사고 모자랄 때. 샹들리에 원형 협탁이죠. 그러면은 샹들리에 원형까지는 살 수 있어요. 근데 협탁은 살 필요가 없죠. 샹들리에 원형까지 사고 이제 여기에서 벨리아에서 원형이 팔리는지 봐야 돼요. 협탁이 팔리는지. 그러면 협탁이 안 팔리죠. 그러면 이제 협탁까지는 이제 산다는 것이 이제 공간을 차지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알레한드로 호박을 살 건지를 결정할 때 벨리아에서 3개까지 팔리는지, 하나, 둘, 셋, 넷, 5개 팔리죠. 그러면 그 마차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알레한드로 호박을 사서 경비 캠프에서 팔면 조금이라도 이익을 보겠죠. 그렇게 해서 또 이제 99포레를 채우고 벨리아로 갑니다. 근데 제가 매번 이렇게 까마귀 상단의 영약을 쓰면서 하진 않아요. 거의 안 쓰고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1000개가 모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낮은 등급은 2000개가 넘게 모였고, 이제 제가 이제 월드 경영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운동을 하면서 해요. 운동을 하면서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운동을 하면서 도착하면 팔고 또 운동하고, 도착하면 팔고 또 운동하고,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한 30분 운동을 하면은 월드 경영이 다 끝나요. 월드 경영이 끝나고 30분 좀 넘게 하는데 월드 경영도 끝나고 영광의 길까지 끝납니다. 그렇게 하면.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생활 운동하고 월드 경영 영광의 길하고 서로 이제 그 멀티로 하기 때문에 이런 까마귀 상단의 약을 이제 안 쓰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쓰는 거고, 이런 식으로.
특수품, 까마귀는 사고, 이런 그 자원은 다 삽니다. 어쨌든 사는 게 무조건 이익이기 때문에 자원은. 수정, 돌, 수은 나왔죠. 그러면은 수정, 돌, 수은은 없으니까 3개 다 사면 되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제 벨리아 포도는 경비 캠프에서 더 가격이 더 낮아지니까 안 사고 그냥 빨리 갑니다. 그냥 어차피 벨리아보다 경비 캠프가 가격이 낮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베어마을보다 트렌트 마을이 가격이 낮은 경우도 거의 없고, 그러니까 안 보고 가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어요. 여기서는 뭐 특산품이 어디서 더 비싸게 팔리는지 그런 거는 굳이 안 보고 가도 되고. 여기서 뭐 반복이죠. 팔고. 저번에 특산품을 너무 많이 쟁여놔가지고 안 팔렸거든요. 이상하게 가지고 있는 게 가는 데마다 나왔네요. 블랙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친밀도가 만이라서. 이게 제가 알기로는 친밀도가 그 3일을 방문을 안 하면 친밀도가 낮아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3일 되기 전에 한 이틀에 한 번씩만 가도 친밀도가 다 되기 때문에 이게 경로를 하루에 반 경로를 갑니다, 거의. 그리고 이틀이 되면 한 번씩은 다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친밀도를 다 유지할 수가 있어요. 장검, 휘장, 파편. 장검 없고 휘장 없고 파편 없고 다 사면 되죠. 그리고 지금 벨리아를 보면 벨리아에서 파편이 팔리네요. 벨리아를 들렀다 가야 돼요. 한번 들렸어도 이건 다 사고, 방금처럼 이렇게 그 블랙펄이 800펄이 나오니까 진짜 좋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케플라는 안 가요. 이제 은화를 좀 더 벌기 위해서, 아니면은 뭐 유적 발굴지나 아니면은 뭐 저기 안 가는 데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이제 800펄을 놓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 한 100펄이면 한 1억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은화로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800펄을 어떻게든 챙기는 게 좋아요. 좀 돈을, 은화를 좀 못 벌더라도.
제 이제 가치관은 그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쿠샤 마을로 가야 되죠. 이제 세 개가 다 팔리기 때문에 벨리아 포도를 사는 거예요. 지금 세 개가 팔리면 이제 일반 무역품 3개를 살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특산품을 이때는 100%까지 쟁여놓고 가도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두 개만 팔린다, 한 개만 팔린다 할 때는 조금 적은 특산품 정도는 그냥 안 사고 그냥 바로 출발을 하거든요. 이제 이거는 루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루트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는 뭐 무과금 라이트 아니면은 뭐 게임에 신경 쓰기 싫은 유저들, 그런 유저들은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블랙펄을 모을 수 있어요. 안 놓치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블랙펄을 뭐 그렇게 하면 이제 경로가 길어지기 때문에 한쪽 경로를 방문했을 때 이쪽에서 블랙펄이 뜰 수가 있고, 반대쪽 경로를 할 경우에 이쪽에서 블랙펄이 이제 뜰 경우가 있고, 그럴 때는 놓칠 수는 있죠. 그럴 때는 놓칠 수는 있을지언정, 예를 들어서 이제 블랙펄이 떴는데 친밀도가 안 돼가지고 못 산다. 이제 그럴 경우는 없죠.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제 물론 내가 그 뭐 케플란이나 그런 데를 무조건 안 간다 했을 때는 이제 떴는지도 모르겠죠. 그렇지만 이제 블랙펄이 떴을 때 이제 안 사는 경우는 무조건 없으니까 용, 유물, 카페트 다 사면 되죠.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이제 만약에 저 케플란에 안 갔는데, 나는 저 케플란에 안 가는데, 저 케플란에도 뭐 블랙펄이 뜰 수도 있는데 안 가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이틀에 한 번이라도 모든 마을을 다 거치면 이제 블랙펄이 떴을 때는 무조건 살 수는 있으니까 뭐 사람의 뭐 생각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편하더라고요. 그게 아쉬움이 없고, 그래도 이틀에 한 번씩 이쪽 반절 경로씩은 다 가는데, 솔직히 다 못 도는 경로까지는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미련을 버리고, 일단 가는 마을은 전체 마을을 다 돌고, 이제 이틀에 한 번씩 전체 마을을 다 돌고 가는 마을만은 이제 모두 다 이제 블랙펄은 뜨면 사는 걸로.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제 방법인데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정확 수정 돌 수은인데 수정 수은 돌 사면 되겠네요. 이게 뭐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그게 편하더라고요. 일단은 무역품을 좀 팔아야겠네요. 벨리아치를 다 팔겠습니다. 그냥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사고, 그러면 무역품은 다 샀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타리프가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제 타리프를 가야죠.
아무래도 무역 그 마을을 하나라도 더 가는 게 좋으니까 이제 알티노바 가기 전에 한번 갔다가 알티노바에서 또 하이들 쪽으로 갈 때 한번 갔다가 저는 그렇게 갑니다. 타리프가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완전히. 근데 이제 아부는 조금 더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는 길이다 보니까 좀 식량 손해가 있어서 타리프는 지나가는 길목에 있으니까 타리프는 거쳐서 가요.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두 번을 방문을 하는 거죠, 타리프는. 이제 그게 좀 더 이득이더라고요. 이게 이제 무역품이 알티노바에 산 게 타리프에서 팔리고 또 타리프에서 또 알티노바 가면서 또 팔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운이 좋으면 두 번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샹들리에 원형 협탁이네요. 그러면은 샹들리에 원형 협탁 다 살 수 있는데 샹들리에만 사겠습니다. 지금은 무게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따가 오면서도 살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32개 샹들리에 다음에 원형 협탁인데 둘 다 뭐 숫자는 똑같네요. 저 잘못 산 것 같아요 지금. 잘 샀네요. 원형을 지금 다 못 샀고, 원형, 협탁을 사야겠네요. 협탁을. 그리고 이제 알티노바로 다시. 네. 그러니까 지름길도 있고 여러 가지 루트 방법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 할 때마다 3, 4억씩 벌고 이제 그렇게 버는데, 저는 솔직히 한 번 할 때마다 한 1.5억씩 버는 것 같아요. 은화 버는 양은 굉장히 적습니다. 솔직히 그 부분은 조금 손해를 많이 봐요. 한 2배 이상 손해를 보는데, 이제 지름길 생각 안 하고 어디 마을 들려야 되는 거 막 생각 안 하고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정해진 대로만 그냥 한 바퀴 쭉 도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좀 고민은 없어요. 그냥 마음은 편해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운동하면서 하니까 그냥 특별히 시간 낭비한다는 생각 안 하고, 또 운동하면서 하면 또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힘들지 않고, 운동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이런 월드 경영을 하는 것도 그렇게 지겹지 않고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하고 있어요. 장검, 휘장 파편인데 다 살 수가 있죠, 여기서는. 이제 일반 무역품은 제가 최대 3200개까지 다뤄요. 그냥 가방에, 짐칸에다가. 이거는 보석단검을 다 사도 되겠네요. 아분에서 3개가 팔리기 때문에.
그 까마귀 상단의 영역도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몇 개 쓰지도 않았네요. 이번에 이상하게 잘 나오네요. 블랙펄도 한번 나오고, 보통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제가 블랙펄이 안 나올 때는 진짜 뭐 거의 막 한 진짜 뭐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한 달 동안 막 구경도 못하고 막 그런 적도 있는 것 같아요. 블랙펄이 월드경에서 안 나올 때는 진짜 뭔가 좀 타이밍이 안 맞는지 안 나올 때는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또 세 개를 팔고, 인형 옷장 덮개죠. 인형 옷장 덮개. 인형 없고 옷장 덮개 없고, 세 개를 다 사면 되죠. 이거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에서 타리프로 갑니다. 어차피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서, 지금 이게 좀 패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그런 게 패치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했어요. 이제 마을을 이제 한 번밖에 지정을 못했어요. 근데 두 번을 좀 지정할 수 있게, 지금처럼 타리프 아분, 아니 타리프 알티노바, 그 다음에 아분 타리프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좀 두 번 지정할 수 있게끔 좀 해줬으면 좀 좋겠더라고요. 마을 경로를. 네, 타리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덮개가 팔리네요, 다행스럽게. 그리고 이미 아까 다 취급은 했고, 768, 800. 그러면 원형 협탁이죠? 그러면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죠. 원형 할 수 있어요. 협탁 살 수 있어요. 그럼 협탁 일단 사요. 협탁을 사고 원형은 152개밖에 못 사죠. 그러면은 보석단검을 판매를 해요. 지금 시세가 안 좋긴 한데 그냥 무역품이 더 이득이에요. 이게 금액이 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사요. 그냥 무역품. 타리프까지 왔죠. 그럼 하이델에서 팔 수 있는 게 거의 없을 거야 아마. 없잖아요. 장검 하나 팔리잖아요. 장검 하나. 그러면 이게 지금 타리프 부족이 하이델 가서 어쨌든 사면 좋죠. 무조건 이득이니까.
그러면 왔던 마을이지만 하이데를 또 갑니다. 여기서 끝내고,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끝내고 다음 턴에서 다시 시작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구입 금액하고 판매 금액이 WS가 안 나와요. 그리고 이벤트나 거리에서도 WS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WS가 저는 그냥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냥 식량은 그냥 좀 손해를 보더라도 다 소모를 해요. 그냥. 그리고 시간도 굳이 그렇게까지 시간 오래 잡아먹으면서 하고 싶지도 않고, 솔직히 뭐 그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은화가 잘 안 벌리는 게임이 아니에요. 솔직히 제가 이제 전투력이 뭐 17,000 뭐 초반대지만 초승달 신전 엘리언 영역, 엘리언 지역 가면 뭐 은화가 한 2시간에 한 1억씩은 벌리고, 그냥 조금 거짓말 좀 보태가지고 한 2시간 하면 1억씩은 벌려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뭐 하둠이나 그런데 막 시간 있으면 그런데 돌아야 되지만 무과금 입장에서는 좀 여유가 있어요. 좀 과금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막 뭐 하둠 풀로 막 돌리려고 노력을 하고 하다 보니까 엘리언을 돌릴 뭐 시간적 여유가 없을 수가 있는데, 무과금 하는 사람들은 엘리언 돌릴 수 있습니다. 시간 여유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하면 밤새 돌리면 한 뭐 2, 3억 벌리기 때문에 월드 경영에서 뭐 조금 더 번다? 막 그런 게 뭐 조금 더 신경 써서 더 번다? 옛날보다 엘리언 영역 사냥터 그게 잘 벌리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월드 경영에 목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월드 경영이 이제 무과금은 꼭 해야죠. 근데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무과금은 블랙스톤, 검은 기운, 뭐 토벌 추천서, 고대 석판, 또 뭐 있죠? 월드 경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또 이런 자원들, 이제 돌파복구권은 안 나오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무과금은 뭐 은화로 뭐 블랙스톤을 사기도 그렇고 막 그러기 때문에 뭐 토벌 추천서를 사기도 그렇고 고대 석판을 은화로 산다는 거는 무과금 입장에서는 되게 후달립니다. 좀 그거를 은화를 감당한다는 게. 근데 이제 월드 경영을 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자연적으로 이제 수급이 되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쓸 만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과금은 월드 경영을 꼭, 꼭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끝나겠네요. 17,000 얼마 남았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한 85%를 맞춰주고 끝냅니다. 왜 그러냐면 다음에 글리시를 왔을 때 무역품 3개를 다 살 수가 있기 때문에 3,000개 넘으면 못 사지만 3,000개가 안 되는 선, 거의 안 되는 확률이 높거든요. 안 되는 선에서는 무역품 3개를 다 살 수가 있기 때문에 한 85%를 맞춰놔야 그 3개를 다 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최근에 산 거를 위주로 팔죠. 이제 멀리서 산 거는 좀 더 비싸니까 다 팔아야겠네요, 거의. 그러면 보석당국도 다 팔아야죠. 다 팔면 92%. 그래도 이제 다른 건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92%로 끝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다음에 여기에서 시작할 때 이제 일반 무역품을 조금 한 2개 정도밖에 못 사겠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모든 과제도 받고 보물도 이제 확인을 하고, 아까 800퍼를 벌었죠. 근데 이제 블랙펄이 안 나오네요. 조금씩이라도 나오는데 결국에는 이제 800퍼 벌고 끝난 걸로 됐고, 이제 식량은 이제 다 써줘야 되죠. 식량은 어차피 보리 씨앗이 뭐 비싸지 않기 때문에 뭐 맘만 먹으면 하루 날 잡아가지고 뭐 트렌트 마을 같은 데서 보리 씨앗 사가지고 영지 관리인한테 한 100만 개씩 맡겨놓으면 몇 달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식량은 무조건 다 써줘야 돼요. 무조건. 쓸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해상무역이 나오면 이제 까마귀 상단의 영약 같은 거는 모아놓는 게 좋아요. 모아놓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 해상무역이 나오면 이제 배로 갈 거 아니에요. 배로 가면 이게 영약을 쓰는 게 여기서 한 개 쓰는 게 거기서 한 3개 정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 판매 금액이 WS가 안 나왔네요. 아쉽게도. 이벤트랑 이동거리는 WS가 나왔는데, 이 WS가 나와야 이게 최상급 블랙스톤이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한 50개씩 더 나오나요? 아무튼 한 20, 30개씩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1억 3,500 그 정도, 1억 3,500 정도. 저는 이제 평균 한 1억 5천 정도 벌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좀 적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월드 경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까마귀 상단의 영약을 막 바로바로 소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까마귀 상단의 영약은 나중에 해상무역이 나오면 제 예상으로는 배로 가는 게 그 가속을 할 때 여기서 한 개 든다면 배로 가면 한 3개 들 수도 있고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최대한 아껴서 자기가 뭔 생활을 하면서 틈틈이 월드 경영을 좀 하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뭐 영약을 계속 써가면서 하는 거는 저는 좀 좀 무과금 입장에서는 좀 비추합니다. 그때 되면 좀 까마귀 상단의 영역 같은 거 이제 과금 상품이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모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이제 제가 무과금으로서 그냥 마음 편하게 월드 경영 어떻게 하는가 좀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고민하지 않고 어차피 은하는 엘리언 영역에서 사냥해도 무과금은 잘 벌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편하거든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월드 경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